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오늘 조금 목이 잠겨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제가 인스를 발주하기로 했어요. 최근에 typo 발주한 게, 어머, split가 안 되네. Typo 발주한 게 다 떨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계속 발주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원하시는 분도 많았고 typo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커뮤니티에 계속 받고 있거든요, 문구들을. 그래서 이 문구들 살펴보면서 어떤 거 뽑아낼지, 어떤 거 배치할지, 그리고 인스 발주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작업은 76대 176 요걸로 해야겠습니다. 템플릿은 이렇게 이미 마련되어 있으니까 제가 생각한 거는 그냥 분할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들어갔으면 좋겠거든요. 지금 격자 크기가 1로 맞춰졌으니까 여기 사이즈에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전체를 한글로 맞춰볼게요. 형용사 위주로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다음, 이렇게도 조합해서 쓰겠다 이 말이네요. 여기부터는 좀 긴 애들 들어가고 여기는 한자? 자, 여기서 뽑아낼 거. 제가 좋아하는 단어들이 좀 정적이고 오글거리지 않고 잘 쓸 수 있고 계절 상관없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조사는 나중에 생각해보고, 제가 순 우리말은 생각을 해봤었는데 생각보다 손이 안 가요. 글자로 된 인스를 잘 쓰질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빼놓고 이제 문장이랑 단어랑 쪼개볼게요. 이것도 빼고 요거는 조사로 빼고, 그대에서 잘 나가세요. 이제 어떡하지? <laughs> 수요일에 발주해서 토요일에 수령했습니다. 저의 간지 유튜브용 가위와도 함께했습니다. 압축 포장 정말 꼼꼼하고 귀찮네요. 맨 첫 장을 빼내면 이렇게 짠! 타이포는 이제 늘 똑같이 나올 걸 알아서 그냥저냥 뭐 잘 왔네요. 빼내서 더 가까이 살펴봅시다.
와우.
세로는 설명 필요 없으니까 8배속으로 돌렸어요. 근데 판매는 아직 예정이 없어서 그냥 자랑 맞습니다. 가로도 끊어주는데 사실 선이 없으니까 저도 헷갈리더라고요. 사자성어나 반짝이나 선이 확실한 건 바로 했습니다. 은는이가 조사 시리즈도 바로 잘라주고 단어들은 잠깐 좀 보면서 잘랐습니다. 그래도 두세 줄씩 네 글자 세 글자 나눴는데 공통 안 되니 어렵긴 했어요. 속지는 지금 있는 것들 다 써버려서 쇼킹님 속지만 남아있습니다. 한번 시범용으로 써보자고 속지들 찾는데 좀 애매하지만 여기에라도 할게요. 만화처럼 칸 나누기도 되어 있고 꾸며지기도 해서 검정 타이포가 상당히 별로였습니다. 근데 흰 여백보다 저기가 나았네요. 나 왜 뗐니? 조사들은 형용사나 부사들 뒤에도 떼어서 쓰면 됩니다. 지금 화면 정지 아니고 내정지니까 편하게 봐주세요. 은는이가도 행복은, 불행이, 붉은, 검은 이렇게 조합할 수 있어요. 달빛, 별빛도 달과 별과 빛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신도 신만 쓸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단어가 글자로 될 때까지 쪼개버릴까 하다가 불편할 것 같아 안 했습니다. 떼어내고 붙이고 이 과정이 번거로운 게 싫어서 한글 실수를 안 쓰는 건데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확실히 나눠서 쓰기보다 그냥 단어 통째로 합치는 게 훨씬 편했습니다. 머리 써서 조합시키려고 하니까 머리만 더 안 돌아가는 것 같았어요. 막상 만들고 나니 조합시킬 꾸민 단어들도 부족하기도 했고요. 이건 가로형으로 타이포 만들어둔 게 많아서 서로 섞어가며 써야겠습니다.
한글 타이포도 테두리만 있는 거 한때 엄청 꽂혔는데 이건 이 글씨체랑 안 어울린 것 같았어요. 그냥 꽉 찬 검정으로 뽑자고 결정 내린 게 잘 생각했다 싶습니다. 한자도 써보는데 확실히 전에 쓴 한자가 워낙 컸다 보니 체감이 컸어요. 그래도 이제 작은 다이어리들을 주로 쓰고 있어서 지금 사이즈가 더 마음에 듭니다. 한글도 살짝 더 줄여졌는데 지금 이 속지들도 다 쓰고 나면 미니로 가야 해요. 오리지널 사이즈 쓸까 싶기도 한데 일단 다 작습니다. 역시 자급자족의 맛은 맞춤형이란 점에 있죠. 반짝이는 타이포만 있을 땐 좀 이상한 느낌? 저건 인물 꾸밀 때 다시 써봐야겠어요. 반짝이 자체는 원래도 일기 쓸 때 자주 넣는 이모티콘이라 마음에 듭니다. 사랑해는 큰 거 잔뜩 써봤으니 작은 듯 안 작게 해봤는데 나쁘지 않네요. 닉네임도 그동안 캘리그라피나 검정 타이포만 쓰다가 좀 크게 테두리로 뽑았어요. 요즘 투명을 살린 게 여전히 예뻐 보여서 테두리가 예뻐 보입니다. 그럼 스티커도 용지 한번 벗겨내서 투명 그 자체로 봐야겠죠? 촬영용 투명판에 붙여서 봐주고 옆에 둔 채로 쓰려고 합니다. 오늘은 자급자족 인스 어떻게 만들어내고 발주하고 수령해서 보는 과정까지 찍어봤어요. 판매는 불가능하지만 구독자 2,000명 될 때 이벤트로 한번 들고 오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